안녕하세요. 세상의 모든 의자를 연구하는 자왕의 지희입니다. 오늘은 D two와 그리고 디케이 이천오백 이 두 가지 의자를 비교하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D two는 최저가 기준으로 이십만 원대 초반이고요. 그리고 디케이 이천오백은 저희가 이거를 이제 가죽으로 사가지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십만 원대 후반, 그래서 이 둘 간의 가격 차이는 약 한 오만 원 정도밖에 차이가 나진 않는데요. D two가 이 디케이 이천오백보다는 고급 라인이긴 한데요. 저희가 한번 이 두 의자를 비교해 보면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첫인상 측면으로 봤을 때는 D two가 정말 예쁘다는 생각을 했었거든요. 사실 이 디케이 이천오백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좀 쪽에 이런 굴곡이라던가 약간 이런 덜렁덜렁 거리는 헤드레스트, 그리고 이런 등판 같은 게 약간 조금 산만하다는 느낌이 들어서 이 디자인적인 측면에서는 이 친구가 굉장히 깔끔하고 잘 빠져가지고 와, 얘 되게 예쁘고 마음에 든다 라는 생각을 했었던 데다가, 그리고 이 친구를 딱 처음 앉으면 되게 이 등판이 잘 잡아준다는 느낌을 주거든요. 그래서 처음 봤을 때는 그냥 뭐로 보나 디자인으로 보나 뭐 이렇게 어떤 잘 잡아주는 느낌으로 보나 이 D two가 굉장히 잘 만들어졌다는 느낌을 받았어요. 근데 오래 앉다 보니까 저는 이 D two보다는 디케이 이천오백이 좀 더 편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. 그래서 저라면 뭐 가격을 생각하지 않고 이 두 의자 중 뭘 고를래? 라고 한다면 저는 D two보다는 디케이 이천오백을 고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왜 오래 앉았을 때 이 디케이 이천오백이 좋냐면요. 이 의자 같은 경우 우선 좌판이 약간 굴곡이 되어 있는 형태예요. 그리고 좌판이 가죽 소재라 그런지 조금 탕탕한 것 같기도 하고, 이게 조금 이렇게 막 다른 의자들에 비해서 이렇게 막 푹 꺼지는 느낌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좌판의 느낌도 괜찮고 이 또 등판이 아무렇게나 앉았을 때 또 잘 잡아줘요. 특히 저는 좀 이렇게 바른 자세로 오래 앉지 못하는 스타일이라서 막 이쪽에 앉아서 여기 한쪽만 기대기도 하고, 뭐 이쪽에 앉아서 이쪽 아래만 막 기대기도 하고 막 이런 식으로 앉는데, 얘 같은 경우는 그럴 때마다 오히려 등판이 밀어주는 느낌이 아니라 좀 이렇게 살짝 기울어지면서도 잡아주니까 어느 자세로 앉든 간에 굉장히 편하게 앉을 수 있는, 저는 그래서 이게 오래 앉았을 때 아, 좀 만족스럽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요. 그리고 이 헤드레스트가 이 디자인으로 봤을 때는 약간 덜렁거리고 그래서 좀 산만해 보일 수는 있는데 실제로 쓰면 굉장히 저는 편리하더라고요. 이런 형태 자체도 어, 목베개처럼, 그러니까 미니 목베개처럼 잘 받쳐주고 덜렁거림에도 불구하고 이게 막 엄청 적, 젖혀지거나 이러지 않기 때문에 괜찮았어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좌판과 이 등판의 어떤 그런 소재에 따른 약간 단단함과 매트함의 느낌이 저는 만족스러웠거든요.
근데 이 d2 같은 경우에는 처음 앉았을 때는 굉장히 만족스러워요. 왜냐하면 이 등판이 굉장히 탄탄하거든요. 이 디케이보다도 솔직히 말하면 등판에 있어서는 이 디투가 제 생각에는 약간 압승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등판의 어떤 그런 수직에 가까운 이런 각도와 그리고 이 아랫부분을 비롯해서 이 위쪽까지 전체적으로 등을 굉장히 잘 잡아주는데, 저는 이렇게 항상 바르게 앉지 않잖아요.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수직적으로 잘 잡아주는 게 오래 앉았을 때는 조금 불편함을 유발하더라고요. 근데 항상 바른 자세로 이렇게 정자세로 잘 앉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 의자가 굉장히 만족스럽다고 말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본인이 스스로 좀 계속 바르게 앉고 싶다, 뭔가 그런 걸 유도하게끔 만들어주는 의자를 찾는다 하면 제 생각에는 이 디투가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저처럼 열 시간, 열두 시간씩 계속 일을 하거나 앉아있는데 자세를 많이 바꾸고 싶고 들어 눕듯이 약간 앉고 싶고, 이 의자는 그런 측면에서는 약간 조금 불편할 수도 있는 그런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디투가 굉장히 좋은 점이 뭐냐, 이 디자인이거든요. 이렇게 저희 리뷰에서도 상세히 다루고 있지만 이 뒤쪽에 약간 심장부 같은 부분 있잖아요. 이 안에서 모든 걸 조절할 수 있다는 이 점이 이 디투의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 싶어요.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정리된 느낌이라서 깔끔하고, 그리고 조절도 굉장히 간편하거든요. 그냥 이걸 열어서 보았을 때 이 나사들을 그냥 조절하면 되고 큰 힘을 들이지 않고도 이 왔다 갔다 움직임도 굉장히 편리합니다. 그에 비해서 이 디케이 이천오백을 보시면 이런 나사들이 하나하나 다 따로따로 되어 있고 얘들을 하나하나 또 조절을 해줘야 돼요. 그리고 이런 등판이나 이런 목 헤드레스트 같은 게 전체적으로 흔들거림이 굉장히 좀 강합니다. 디투에 비해서. 그래서 이런 레버의 조작이라던가 어떤 디자인적인 측면에서는 디케이 이천오백보다는 디투가 훨씬 좋다고 생각이 드는데, 뭐 이런 건 이제 또 개인의 차이가 있잖아요. 난 좀 더 예쁜 의자를 찾고 싶다 하면 아무래도 디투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디케이 이천오백과 디투의 가장 큰 차이 중에 하나죠. 이 좌판의 굴곡인데요. 디케이 이천오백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좌판이 약간 굴곡이 된 형태입니다. 이 앞쪽이 튀어나와 있고 이 뒤쪽, 이 옆쪽 허벅지 라인이 약간 들어간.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처음에 적응이 안 돼서 이 굴곡이 오히려 좀 불편하다는 느낌을 유발했었는데, 앉다 보니까 적응이 돼서 그런지 이 굴곡은 전혀 신경이 쓰이지 않았고요. 나중에는 그냥 편안하게 이 의자를 사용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굴곡 형태가 되게 뭐 특별하게 다가오진 않는데, 이 의자를 앉아봤던 다른 친구들 중에서는 이 굴곡이 굉장히 마음에 들고 이것 때문에 엉덩이를 잘 잡아준다는 느낌을 이렇게 준다는 친구들의 의견도 있었어요. 그래서 아마 이런 굴곡 형태가 누구, 어떤 분들에게는 굉장히 또 특별한 어떤 그런 좋은 만족감을 선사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
D two의 느낌을 보시면 얘는 굉장히 그냥 편편해요. 그냥 굴곡이 없죠. 그래서 다른 일반 시중 의자와 굉장히 비슷한 디자인으로 빠졌는데, 그래서 뭐 이 의자도 나쁘진 않아요. 괜찮은데 저는 다만 여기서 이제 조금 아쉬웠던 게 소재였는데, 제가 이 리뷰 영상에서도 상세히 말씀을 드렸지만 약간 이 패브릭 느낌이 저를 살짝 이렇게 미끄러지게 만드는 뭔가 그런 느낌을 줬거든요. 물론 제가 항상 입는 면 바지나 면 레깅스 같은 거다 보니까 저한테는 아무래도 살짝 그냥 밀리는 느낌이 들어서 조금 불편하지 않았나? 그래서 이 좌판의 형태 자체로는 그렇게 큰 문제가 없었지만 오래 앉았을 때는 이 좌판이 저한테는 조금 불편한 느낌을 줘서 이런 측면에서도 저는 아무래도 D two보다는 이제 디케이가 좀 더 저한테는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는 이제 틸팅에 대한 차이를 말씀드릴 건데요. 디케이 이천오백은 이렇게 제끼면 좌판까지 같이 들리죠. 이 등판만 제껴지는 게 아니라 이 좌판도 같이 위로 올라갑니다. 굉장히 큰 단점 중에 하나로 꼽혔던 점이었고요. 이것이 이제 이 디투에서는 개선이 됐는데요. D two 같은 경우에는 제껴도 등판만 제껴지죠. 이 좌판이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. 그래서 틸팅에 있어서는 D two가 굉장히 좋아요. 틸팅 자체도 부드럽고 잘 넘어가는 데다가 좌판이 안정적으로 잘 잡아주니까. 근데 이 디케이 같은 경우는 솔직히 틸팅을 할 때도 이 의자 자체가 전반적으로 덜렁덜렁거려요. 힘도 많이 드는 데다가 잘 젖혀지지도 않는? 그래서 이 틸팅 측면에서는 이 D two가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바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. D two랑 디케이 이천오백 둘 다 바퀴가 굉장히 구조가 다르거든요. 보통 의자 라인에서는 바퀴 구조가 바뀌진 않는데 이 D two가 굉장히 상당한 많은 어, 변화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우선 디케이 이천오백의 큰 장점 중 하나였죠. 이 육발 형태랑 그 다음에 이 바퀴 위에 이렇게 발을 얹을 수 있다는 점. 이게 바닥과 평행해서 여기다 발을 얹어 놓았을 때 이렇게 불편함이 없고 오히려 이렇게 안정감 있게 올릴 수 있어요. 편리한 이제 뭐 슬리퍼 같은 걸 신고 하면 이렇게 발 올리고 뭔가 작업을 할 때 굉장히 편리하게 저도 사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얘는 조금 달라요. 보시면 이쪽이 이렇게 경사 형태로 되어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얘는 발을 올리기가 조금 불편합니다. 그리고 또 케이 이천오백은 육발이었는데 얘는 이제 오발이거든요. 좀 안정감을 주는 거는 디케이 이천오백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오늘 이 D two와 디케이 이천오백 이 두 의자를 비교해보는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요. 두 개의 의자의 장단점이 굉장히 다 각각 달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D two보다는 디케이 이천오백이 좀 장기적으로 사용했을 때는 좀 더 마음에 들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, 어, 디케이 이천오백에 앉아 있는데요. 디투도 이 각각의 개성이 분명히 잘 담겨 있고, 그리고 이 디케이 이천오백에서 느꼈던 어떤 그런 단점들이 상당히 많이 보완이 되고 개선이 됐다는 걸 제가 느낄 수 있었어요. 그리고 이건 뭐 저의 개인적인 취향이다 보니까 바르게 앉는 거, 이런 자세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쓰시는 분들이라면 분명히 이 디투가 좋은 의자라고 저는 이제 생각이 됩니다. 이제 이 두 의자의 각자 상세한 리뷰는 저희가 이미 이전에 찍어놓은 리뷰 영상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자세히 두 의자에 대해 알고 싶으시다면 저희가 올려놓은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그럼 저는 이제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. 알람 설정도 꼭 부탁드릴게요. 그러면 다음에 또 보장!